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비듬 없애는 방법으로 추천하는 바디리서치 토도 헤어 딥 케어를 사용하고 후기 영상을 들고 왔어요. 비듬, 간지럼증, 지루성 두피염, 탈모, 모낭염, 접촉성 피부염, 두피 여드름 등 각종 두피 문제는 각질과 상처로부터 감염에 의해 생겨요. 부드럽지만 강력한 세정 효과 토도로 샴푸하며 완벽한 각질 클렌징과 저자극 마사지로 두피 건강에 완벽 솔루션을 제공해요. 토도 두피 브러쉬는 식용 등급 실리콘으로 독성 없이 두피를 건강하게 마사지할 수 있고 세척과 보관이 간편해요. 무선 충전 거치대가 있어 별도 건전지와 케이블 연결 없이 충전 거치대에 올려두기만 해도 자동으로 충전이 돼요. 완충 시 최대 200분 연속 사용 가능한 대용량 배터리와 최고 등급 완전 방수 제품이라 물에 아무리 담궈도 문제 없어요. 그럼 토도 두피 브러쉬로 프리미엄 두피 케어를 집에서 해볼게요. 바디리서치 토도 헤어 딥 케어 사용 방법은 두피를 충분히 적신 후 샴푸를 기기에 분포해요. 그 다음에 기기를 두피에 고르게 문질러 샴푸와 함께 기기 두피 마사지를 진행하시면 돼요. 중앙 버튼을 눌러 마사지기를 켰고 연약한 두피를 위한 부드러운 마사지 모드인 소프트 모드를 사용했어요. 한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으로 두피 핸들링까지 편안하고 가려운 곳 속 시원하게 목 긁어주던 타 제품들과 차별화되어서 좋았어요. 중앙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모드를 바꿀 수 있고 일반적인 두피를 위한 표준 마사지 모드인 노멀을 사용해봤어요. 머리 굴곡에 맞게 설계된 92개의 실리콘 돌기 브러쉬가 손가락이 닿지 않는 머리 깊숙한 곳까지 딥 클렌징 해줘서 너무 개운했어요. 마지막으로 중앙 버튼을 한 번 더 눌러 고강도 두피 케어를 위한 집중 마사지 모드인 스트롱 모드를 사용해봤어요. 내구성이 견고하고 1분에 18,000번 에코 미세 진동이 두피 상처 없이 빠르게 노폐물만 제거해요. 이 기기는 크고 작은 92개의 실리콘 소재 헤드 브러쉬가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미세한 노폐물까지 구석구석 효과적으로 제거해줘서 너무 시원했어요. 3단계 두피별 강도 조절 시스템으로 맞춤 케어가 가능해서 좋고 부드럽지만 강력한 각질 케어가 가능해요. 모근에 가해지는 저자극 마사지가 두피, 모세혈관의 혈류량을 증가시켜 산소 및 영양분 공급량을 향상시켜 모발 생성에도 도움을 줘요. 엄청 개운해요.
그리고 강도 조절이 3단계가 있어갖고 본인에게 맞는 강도로 설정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돼요. 그냥 손으로 감았을 때보다 이게 진동하면서 머리를 감을 수 있어가지고 요즘같이 더운 날에 피지랑 노폐물이 굉장히 많잖아요. 뭔가 깨끗하게 닦여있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아요. 네, 하고 이제 머리를 헹구겠습니다. 뭔가 마사지 효과도 있으니까 엄청 더 개운한 것 같아요. 가렵고 지저분한 각질, 두피 손상 없이 전부 싹 없애줘요. 하루 단 5분 토도 딥 헤어로 두피를 깨끗하고 건강하게 케어해보세요. 샴푸 끝!